는 봄을 알리네.
매월 나오는 잡지에는 다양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 부산의 이야기가 담긴 월간 시민시대 들어보셨습니까? 시민의 정신을 깨우는 시민시대는 누구나 읽고 난 후에 생각에 잠길 수 있는 다양한 이슈가 담겨 있는데요. 최근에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시민시대, 어떻게 달라졌는지 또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시민시대 남송우 편집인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저 교수님으로 조금 익숙한데 언제 또 편집인으로 바뀌셨어요?
음,
예,
<laughs> 우선 저 월간지 그 시민시대라는 좀 생소해서 어떤 잡지인지 좀 소개해 주실까요?
예. 지금 발행되고 있는 시민시대는 사실 부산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목요학술회라고 하는 사단법인체에서 발간하고 있는 월간지입니다.
예.
이 월간지는 사실 목요학술회가 지난 한 42년, 44년 전 1979년 9월에 창립을 했는데, 창립을 하고 그 당시에서는 이 부산에 제대로 된 시민들을 위한 강좌가 없었기 때문에 목요일마다 목요 시민논단을 열었습니다.
음.
거기에서 나온 여러 가지 내용들을 학술 교양지로 만들어서 목요 문화라고 해서 1980년도 11월에 창간을 했습니다.
예.
그 잡지가 사실은 1995년 7월 6일자로 그 제목이 이 시민시대로 바뀌었죠. 그래서
음,
음.
지금까지 본건 460호가 지난 4월호에 나왔습니다.
아유. 예, 예.
네.
오랜 역사를 가진 우리 부산 지역에서는 가장 역사가 긴 잡지라고 할 수 있죠.
아, 그래요? 아, 제가 몰랐네요.
네. 그러니까 저도 참 이 얘기를 들으면서 이게 460호가 나오기까지 제가 모르고 있어가지고 오늘 좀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laughs> 어이구야.
이번에 이제 시민시대 새 편집인이 되셨다고 들었는데 앞으로 이 시민시대 어떻게 만들어 나가실 생각이십니까?
예, 사실은 잡지의 성격은 그 기획력에서 나옵니다.
예.
그래서 저희 부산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여러 가지 현안들을 신문에서는 이렇게 단평어를 다루지만 좀 더 잡지에서는 심층 분석해서 대안을 제시하고 또 우리 시민들이 지향해야 될 미래 지향적인 어떤 시대 정신을 함축시켜서 발간을 해갈 작정입니다.
예, 예. 음.
뿐만 아니라 이 시민 정신을 좀 고양할 수 있는 문화예술적인 내용, 그다음에 시사 교양 등등 다양한 종합 교양지로서 역할을 감당해갈 생각입니다.
예, 예. 예.
예.
시민시대의 지향점이 뭔가 자갈치 아지매가 추구하는 지향점과 좀 같아 보여서 굉장히 좀 더 읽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부경대 명예교수로 계시다가 시민시대 편집인이 되셨습니다. 그 과정이 뭐 순탄치만은 않으셨습니까?
예.
좀 들을 수 있을까요?
예. 사실 제가 그 목요 학술에 80년대 초부터 회원으로 활동을 하면서 그때 처음 만들어진 시민시대 전신인 목요문화편집위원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부산대학의 그 오근환 교수, 김성국 교수와 함께 활동을 쭉 해오다가 사실 90년대로 넘어오면서 제가 이제 문학이 전공이었기 때문에 지역에서 발간된 오늘의 문예비평이라는 비평 전문지를 제가 주도해서 창간을 하면서 목요 학술에 관여할 형편이 못 되었죠.
예, 예. 네, 네.
그래서 그동안 회원으로 이름만 올리고 있다가 지난해 이제 목요 학술의 회장단이 새로 바뀌면서 이 잡지를 좀 새롭게 만들어갈 수 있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간곡한 부탁이 수차례 있어서 저도 힘들게 편집인을 수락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이제 시민시대가 좀 더 많은 부산 시민들의 호응을 얻기 위해서는 또 새로운 노력들이 필요할 텐데 어떤 점이 달라져야 된다고 보십니까?
역시 그 잡지는 읽히는 잡지가 되어야 됩니다.
네네.
예, 예.
그리고 또 시민들이 찾는 잡지가 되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실리는 그 원고가 좋은 원고임과 동시에 시민들의 공감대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생명력 있는 글들이 실려져야 됩니다.
네네. 음, 예, 예.
이런 부분들을 계속 앞으로 중점에 두고 기획해 나갈 그런 생각입니다.
예. 최근에 시민시대에서 좀 의미 있는 특집들을 좀 다뤘다고 들었는데 몇 가지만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지난 4월호에는 지금 문제가 되어 있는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방류에 대한 특집을 실어서 우리가 어떻게 대비해야 될 것인지를 제시를 했고, 또 지금 현재 지역 대학들이 위기 상황입니다.
음, 음. 예, 예.
그래서 지역 대학의 위기 상황과 타개책을 한 10개 대학 총장님들께 듣는 특집도 마련했고, 지금 현안이 되어 있는 간호법 제정에 대한 문제, 또 우리 지역의 그 부산 미래유산을 지난해 또 선정을 했는데, 여기 지닌 가치, 활용 방안 이런 문제들을 특집으로 다루었습니다.
음, 예. 음, 예, 예. 음, 예, 예.
네, 지금 특집으로 다룬 것들을 얘기해 주시는 거 보니까 저희 또 자갈치 아지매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있고 많은 부산 시민들이 꼭 알아야 되는 내용들이 참 많이 담겨 있었구나 싶습니다. 그런데 앞서도 말씀하셨지만 이제 이 시민시대가 읽히는 잡지, 좋은 잡지가 더 좋은 잡지가 되기 위해서는 사실은 좋은 글이 많이 있어야 되는데 좋은 글을 실으려면 좀 고료 문제 <laughs> 이것도 무시할 수 없을 것 같거든요. 어떤 생각 갖고 계십니까?
그렇죠.
네, 지금은 뭐 사실 아주 약소하게 원고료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 예.
지난주에 이제 저희들 목요학술회 총회가 있었는데, 총회에서도 회원들에게 좀 더 원고료를 많이 지급하는 좋은 글을 싣는 잡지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좀 힘을 더 합쳐야 되겠다 해서 제가 좀 강하게 회원분들에게 부탁도 드렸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앞으로 계속 그런 좋은 글을 싣기 위한 고료를 좀 확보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공보뿐만 아니라 도울 수 있는 분들을 찾아 나설 그런 계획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앞으로 부산에서 시민시대 역할이 좀 더 커진다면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이제 내용을 가지고 또 한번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시민시대 요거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 우선 시민시대 발간을 관리하고 있는 목요학술의 사무국이 있습니다.
예, 예.
거기 전화가 051-462-3727번인데 이곳으로 연락을 해 주시면은 시민시대를 구해볼 수 있고, 또 우리 지역의 대표적인 그 서점인 그 영광도서에
예. 예, 예. 예, 예.
이 잡지 코너에 시민시대가 꽂혀 있습니다. 영광도서에 가면 언제든지 찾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인터넷으로 보는 방법은 없습니까?
지금 그 인저리 타임하고 이렇게 협의가 돼서 전체 양은 지금 다 싣지를 못하고 양이 많기 때문에 그 특집이라든지 또 읽어볼 만한 중요한 그 내용들은 거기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근데 저는 뭐 이렇게 침 발라가면서 이렇게 한 장씩 넘기는 그 잡지 맛도 있기 때문에 일부러라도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지. 예, 예. <laughs> 예, 서점에 한번 들리셔가지고
예.
네네.
어떤 건지 한번 보시면 좋겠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부산 시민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시민시대는 뭐 그 잡지 제호가 말하고 있듯이 모든 시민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시민의 소리라는 코너를 마련해서 원고를 받고 있습니다. 이 시민의 소리 원고료를 저희들은 최고의 수준으로 취급하는 그런 잡지가 되기 위해서 계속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잡지가 되기를 시민과 함께 기대해 봅니다.
예. 예, 예. 예.
네.
462-3727. 요, 전화가 한 대여서 전화가 불이 나지 않을까.
<laughs>
<laughs> 아, 그리고 영광도서 가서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민시대 앞으로 역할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민시대 남송우 편집인이었습니다.